어, 민주당 혁신위가 제 역할을 지금 할 수 있다고 보세요? 아니면 차라리 이제 혁신위 빨리 끝내고 뭐 비대위 체제로 가든가.
일단 민주당은 지금 혁신위 일정을 조금 이, 이 속도를 좀 빨리 해서 팔월 중에 아마 마무리를 할 생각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앞으로 한 이 주 정도 기간에 혁신위가 이양 그 논의했던 여러 가지 혁신안들을 발표를 할 모양이에요.
예.
그런데 문제는 혁신위가 지금 내놓는 여러 가지 안들에 대해서 당원들의 기대는 물론 저는 뭐 국민들조차도 상당히 지금 기대와 신뢰가 많이 지금 사라진 상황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처음엔 있긴 있었어요?
예?
처음에 있긴 있었나요?
<laughs> 그거는 뭐, 뭐, 모르겠습니다만, 그래도 뭐 상당수의 뭐 국민들은, 그러니까 지금 혁신위를 통해서 뭔가 새로운 하나의 야당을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측면이 있었기 때문에 뭐 나름대로 기대는 갖고 있었겠죠.
예.
그런데 앞서 뭐 우리 대변인 말씀하셨지만 이 지금 딴 것도 아니고 위원장의 잇따른 설화 때문에 상당히 국민의 기대를 저버리고, 아, 그러니까 지금 신뢰를 가져오지 못한 상황이기 때문에 과연 얼마만큼 기대, 아, 그러니까 지금 혁신의 결과가 당의 혁신으로 이어질 것인가 부분에 대해서 아마 누구보다도 아마 휴가에서 복귀하는 이재명 대표의 고민이 깊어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내부에서 굉장히 위기라고 자꾸 얘기하는데 국민의힘이 위기면 민주당 그 위기를 잘 살려야 되는데 그 참 못 살리는 것 같아요.
바로 그 때문에 아마 지금 이 복, 그, 지금 당무에 복귀하는 이재명 대표 향후 다음 뭐 조치가 뭘 거냐 부분인데 당장은 뭐 지금 거의 지금 사과를 하겠죠. 그렇지만 혁신을 어떻게 할 건지 지켜볼어야 될 대목입니다.
예.
네.